샬롬 로중 읽어주는 재이입니다. 4월 29일 화요일 로중입니다. 이웃을 무시하는 사람은 죄를 범하는 것이다. 그러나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사람에게 복이 있다. 잠언 14장 21절. 너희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모두 행했으면 그 다음에 말하라. 우리는 종이며 그 이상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단지 우리에게 맡겨진 것을 했을 뿐입니다. 누가복음 17장 10절. 이웃을 사랑하는 하루 보내세요. 샬롬 하올람.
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여는 우리 서로님들을 축복합니다. 오늘은 거꾸로 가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함께 로중 본문 나누려고 합니다. 로중 본문은 잠언입니다. 잠언은 나이 많은, 경험이 많은 한 신앙인이 젊은이에게 덕담처럼 해주는 이야기예요. 이 나이가 많다는 거는 율법을 가지고 오랫동안 살아봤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율법이 뭔지 굉장히 잘 알고 있는 사람이 아직 율법을 잘 모르는 새내기한테 율법을 잘 지키면서 사는 게 이런 거다라는 거를 가르쳐 주는 겁니다. 열심히 예배해라 이런 거 드물어요. 근데 이웃에게 잘해라, 겸손하게 살아라, 이런 류의 격언들이, 조언들이 잠언에 굉장히 많습니다. 이웃을 멸시하는 사람은 죄를 짓는 거다. 가난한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는 사람은 복이 있다. 이것도 율법을 탑재한 경험 많은 노인이 젊은이에게 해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한테 복의 원천이 될 것을 약속하셨어요. 그러니까 믿음을 가지면 아브라함처럼 복을 많이 받는 게 아니라 아브라함처럼 복의 근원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면 아브라함 같이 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복을 엄청나게 많이 받은 사람입니다. 결국 약속의 아들도 주셨죠. 거부로 살았죠. 하는 일마다 잘 됐죠. 이런 논리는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성경은 아브라함이 복의 원천이 되었다는 그 약속을 받은 사람이라는 걸 강조하고 있어요. 복의 원천이 되면 가난한 사람들이 내 집 앞을 지나갈 때 달려나가서 그들을 케어를 합니다. 하나님의 사자였는데 남루한 차림의 옷차림으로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아브라함이 뛰어나가서 그들을 영접하고 발 씻어주고 소잡고 떡 만들어서 대접하죠. 그럼 그게 복의 원천인 사람의 삶 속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행동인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가르쳐야 될 게 바로 이건 거죠. 여러분, 믿음의 사람이 된다는 건 우리를 통해 누군가가 복받는 겁니다. 이걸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기적인 기복신앙이 슬며시 들어와 있어요. 우리들의 한국 교회에는. 그래서 믿음을 가지면 현세에도 복을 받고 내세에도 복을 받는다. 이건 성경에 안 나와 있는 내용을 가르치고 있어요. 거꾸로 가는 거죠. 거꾸로 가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하면요. 한국 교회만큼 통일을 강조하는 집단 드뭅니다. 통일해야 된다 얘기해요. 근데 통일을 외치면서 북한을 미워해. 아니 도대체 이런 역설은 왜 나타나는 걸까? 우리가 복음을 거꾸로 배웠기 때문에 그래요. 믿으면 내가 복받는 거라고. 그러니까 나는 훌륭한 사람이야. 나만은 훌륭해. 복받았어. 저 복 못 받은 것들은 하나님을 안 섬기고 공산주의를 신봉하고 좌익 사상에 빠져갖고 마르크스 같은 사탄마귀를 숭배하고 이렇게 미워한다는 거죠. 근데 통일을 이야기하는 한국교회가 원래 했어야 하는 일은 우리가 이렇게 넉넉하니 어떻게 하면 나눌까? 어떻게 하면 저 사람들을 사랑으로 품을 수 있을까? 이 얘기를 해도 모자를 파네. 통일을 가장 강조하는 집단이 교회인데 그것과 동시에 북한을 가장 미워하는 집단도 교회예요. 거꾸로 가는 교회입니다. 이슬람권 선교하는 사람들 있죠. 근데 그러면서 이슬람 욕하고 다녀요. 야, 이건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 우리가 거꾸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 안에서, 복음 안에서 성경이 이야기하는 대로 바르게 나아가는 한국교회 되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 교회도 그러한 교회 되기를 위해 함께 연대하고 손을 잡고 힘을 모아 나아가는 우리 서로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